이번 시간에는 청동, 은입사, 표류수금문, 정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이미지가 청동, 은입사, 표류수금문, 정병의 이미지입니다. 이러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먼저 재료는, 형태는 어떤 이미지가 보이는지, 어떤 색이 보이는지 한번 눈으로 한번 살펴봅시다. 자, 재료는 어떤 재료를 사용했을까요? 답을 머릿속으로 생각해 보시고요. 자, 형태는 어떤 형태인가요? 어떤 형태인지 눈으로 한번 읽어보세요. 그리고 이 병 안에 어떤 이미지가 나타나고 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그리고 어떤 색이 보이는지도 한번 답을 찾아서 머릿속으로 떠올려 보세요. 청동, 은입사, 표류수금문, 정병. 다 명칭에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재료와 기법, 무늬, 기형에 대한 정보를 나타내고 있고요. 먼저 재료와 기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재료와 기법. 자, 재료는 바탕 재료와 입사 재료로 나뉠 수 있는데 바탕 재료로는 은판이나 동판을 사용했습니다. 입사 재료로는 금사, 은사, 동사를 사용했습니다. 청동 은입사 기법은 청동으로 형태를 만들고 은상감하여 나타낸 것을 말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청동판에 무늬를 새기고요. 새긴 홈 위에 이렇게 은실을 망치로 두드려서 박아서 이미지를 만드는 기법을 은입사 기법이라고 합니다. 입사기법, 다른 말로 상감이라고 하며 금속 표면의 문양 모양대로 골을 파낸 후 은사를 골 안에 일일이 박아주는 기법을 말합니다. 여기에 이미지 보시면 이렇게 사다리꼴 형태로 골을 파낸 후에 여기에 은사를 넣습니다. 그리고 망치로 두드리면 은사가 무르기 때문에 여기 안에 끼게 되거든요. 자, 문사가 골고루 낀 후 은사가 약간 튀어나온 부분을 갈아주어서 표면을 매끄럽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미지를 얻어내는 방법을 은입사 기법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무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표류 수금문. 자, 우리가 명칭에서 이미 들었죠. 자, 물가 풍경이라고도 말하고요. 자, 포, 개포, 버들유, 물수, 날짐승금, 그럴문, 무늬문 이렇게 하여서 다 강이나 그리고 버드나무, 물, 그리고 날짐승들이 이미지로 그려져 있는 정병을 표류수금문 정병이라고 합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여기 버드나무, 그리고 여기 갈대, 여기 새들이 보이고요. 이렇게 이렇게 줄지어 새들도 보이네요. 여기 오리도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은 배를 띄우고 배를 타고 있는 사공의 모습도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장식적인 표현도 나타나지요. 고려시대의 대표적인 금속 공예품의 하나로 높이가 37.5cm의 은입사로 시문된 정병입니다. 둥근 몸체의 어깨와 그 위에는 꽃무늬를 두르고 그 사이에 우거진 갈대와 수양버들이 늘어진 언덕이 있으며 주위로는 오리를 비롯하여 물새들이 헤엄쳐 날아오르는 서정적인 풍경을 묘사하였습니다. 먼 산에는 줄지어 철새가 날고 있고 물 위에는 사공이 조각배를 젓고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청동 바탕에 문양 부분을 파낸 뒤 은을 박아 장식한 은입사 기법으로 시문하였습니다. 다 여기에는 꽃무늬, 위아래 꽃무늬가 나타나고 있고요. 다 여기 갈대와 수양버들, 그리고 여기 오리를 비롯한 물새들이 날아가고요. 여기 먼 산 뒤에는 줄지어 날아가는 철새가 보이고요. 이 뒤에는 사공의 조각배가 보입니다. 이러한 이미지를 담고 있는 정병입니다. 다 보시면 여기는 정병의 상단 부분인데요. 여기 잘 보시면 상단 부분은 입사 기법을 사용하지 않고 또 다른 기법을 사용했습니다. 보시면 밑에 동판이 보이고요. 녹슨. 그리고 여기 위에 보면은 은판을 이용해서 뚫은 기법이라고 해서요. 여기를 아예 뚫어냈습니다. 뚫어낸 다음에 동판 위에 씌운 것이거든요. 이런 기법으로 이렇게 문양을 만들어냈고요. 다 보시면 여기는 뚜껑이 있는 거예요. 뚜껑이 열릴 수 있도록 지금 장치가 되어 있죠. 여기도 여기 보시면 뚫은 기법을 이용해서 은판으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근데 은판이라고 했는데 은색을 띠고 있지 않죠. 그리고 여기도 지금 이미지를 은실을 이용해서 만들었다고 했지만 은색을 띠고 있지 않죠. 이 정병의 특징은, 그리고 여기에 있는 바탕 재료도 청동이라고 하는데 청동색을 띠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청동이 옛날 10원짜리가 그 청동색이거든요. 그런데 근데 그 색을 띠고 있지 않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색이 변색된 건데요. 지금 청동은 이렇게 옥색으로 변색됐고요. 이 은실은 약간 검은색 비슷한 색으로 변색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은제품을 갖고 계신 분들은 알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은은 거무스름하게 변색이 되거든요. 지금 옥색과 검은색이 어우러져 또 다른 아름다움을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런 색이 좀 아니었겠죠. 당시에는 또 지금과 지금 보는 것과 다른 아름다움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문화재이기 때문에 훼손이 될까봐 그대로 보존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원래의 색을 알 수는 없지만 지금의 이렇게 옥색과 검은색도 나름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물을 따르는 부리에는 뚜껑이 덮여 있는데 구멍을 뚫어 장식하는 기법으로 덩쿨 무늬를 새기고 그 옆면에는 연꽃 무늬를 배치하였습니다. 목 부분의 둥근 테두리에 덮인 뚜껑에도 은판을 뚫어 새김으로 장식하였습니다. 이 정병은 형태에 있어서 안정감이 있고 유려한 곡선미를 보여주며 무늬를 표현함에 있어서도 고려 전기부터 크게 발달된 입사기법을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습니다. 현존하는 고려시대 은입사 정병은 여러 점이 알려져 있으나 이 정병은 푸른색조와 어우러진 문양의 서정성이 돋보이는 가장 뛰어난 작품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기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정병이란 아까 지금까지 본 이미지처럼 저렇게 생긴 형태를 정병이라고 하는데요. 정병의 유래를 알아보자면 불교제기로 원래 인도에서 승려가 여행할 때 밥그릇이나 의복과 함께 메고 다니던 물병에서 유래한 것을 말합니다. 승려가 갖고 다니는 필수품의 하나로 쓰이던 물병이 차츰 부처님 앞에 깨끗한 물을 바치는 공양구로서 사용되었는데요. 이러한 형태를 정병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청동 은입사 표류수금문 정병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